오늘은 파워요가를 처음 배우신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가장 기본의 틀이 되는 sunA, sunB만 진행합니다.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어떻게 신나고 재밌게? 네, 매트 앞쪽으로 서주시고요. 엄지 발가락끼리 닿게 나의 뒤꿈치는 2cm 정도 띄워주시고 어깨를 살짝 돌려서 밑으로 내려볼게요. 깊게 마시는 숨 코로 마셨다가 내쉬는 숨 코로 뱉어봅니다. 마시면서 양손 하늘 머리 위로 쭉 끌어올린 다음에 옆구리를 살짝 늘려준다는 느낌으로 어깨는 따라오지 않고 바닥으로 밀어주고 나의 새끼손가락이 살짝 말리면서 엉덩이가 빠지지 않게 스쿱해서 놓고 나의 허벅지끼리 조여주고 나의 양발을 바닥으로 쭉 뿌리 깊게 내려봅니다. 깊게 마시는 숨 코로 양손 머리 위로 쭉 올려줬다가 내쉬면서 손과 손 가슴 앞에 그리고 등을 쭉 편 뒤에 가슴을 밀어주면서 내려오세요. 내려오셔서 양무릎을 살짝 접어주시고요. 괜찮아요. 나중에 펴질 테니까요. 오늘은 오른다리 왼다리 접어보면서 나의 허벅지 종아리 당기는 거 한번 느껴보고 마시는 숨에 손을 정강이에 대고 몸을 기역자로 쭉 펴준 다음에 나의 정수리, 뒷목, 나의 꼬리뼈까지 판판하게 일직선을 이룰 수 있도록 하고요. 나의 무게 중심이 열 발가락 쪽으로 올 수 있게 살짝 몸을 더 밀어줍니다. 마시는 숨 코로 마셨다가 내쉬는 숨 코로 내쉽니다. 마시는 숨에는 척추를 길게 폈다가 내쉬는 숨에 손을 바닥에 대고 하이 플랭크로 오세요. 손은 널찍하게 펴서 불가사리처럼 나의 어깨 넓이로 오시고요. 다리는 골반 넓이로 보내준 다음 나의 손목과 어깨가 직선이 될 수 있도록 가슴은 살짝 앞으로 밀어주고 엉덩이가 밑으로 빠지지 않아요. 엉덩이를 조여서 나의 정수리, 뒷목, 엉덩이, 힐까지 쭉 일직선으로 만들어주시고요. 나의 손바닥은 매트를 밀어주고 나의 힐은 뒤로 밀어주면서 몸을 판판하게 유지합니다. 5초 버텨볼게요. 5, 4, 3, 2, 1. 꼬리뼈를 사선으로 쭉 올렸다가 내쉬면서 down dog. 초보분들은 뒤에 허벅지하고 종아리가 안 열렸기 때문에 괜찮아요. 양쪽 무릎을 접어주시고요. 꼬리뼈를 사선으로 쭉 밀어주고 손바닥을 밀면서 나의 척추가 길게 펴지는 거 한번 느껴보시고요. 가능하시다면 나의 뒤꿈치를 살짝만 더 바닥으로 밀어줍니다.
배꼽이 척추에 붙게 쭉 말아서 집어넣고요. 바닥을 밀어주면서 깊게 마시는 숨 꼬리뼈 올렸다가 내쉬는 숨 코로. 자, 이제 한숨에 한 동작 sunA 진행해 볼게요. 마시는 숨에 손가락 쳐다보고 내쉬면서 앞으로 오세요. 발가락끼리 닿게. 마시면서 halfway 손을 정강이에 대고 가슴을 밀어주면서 기역자. 내쉬면서 천천히 내려옵니다. Forward fold. 마시면서 올라올게요. Mountain Tadasana 양손 머리 위로. 내쉬면서 손과 손 가슴 앞에 forward fold. 마시면서 halfway 몸을 기역자로 판판하게 만들어주고 내쉬면서 high plank 손을 어깨 넓이, 다리는 골반 넓이로 5초 버텨볼게요. 5, 4, <laughs> 3, 2, 1. 꼬리뼈를 올려서 downward facing dog 삼각형 자세를 만들어 봅니다. 자, 그렇게 한 번만 더 가볼 거예요. 손가락 쳐다보고 내쉬는 숨에 앞으로 오세요. 마시면서 halfway 몸을 기역자, 내쉬면서 forward fold 내려옵니다. 마시면서 Mountain Tadasana 옆구리 늘려줬다가 <laughs> 내쉬면서 손을 가슴 앞에 forward fold 내려옵니다. 마시면서 halfway 척추를 길게 무게중심 앞으로 천천히 high plank 5초 버텨볼게요. 아까 왔었으니까 조금 더 수월해질 거예요. 엉덩이를 조여주고 3, 2, 1. 네, down dog. 마시는 숨, 내쉬는 숨. 마시는 숨에 손가락 쳐다보고 내쉬면서 앞으로 오세요. 마시면서 halfway 척추를 길게 내쉬면서 forward fold. 이게 우리 Sun A예요. 이제 Sun B 지나가 볼 거예요. Sun B는 몸에 땀을 내기 위해서 만들어진 자세니까 한번 잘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천천히 앉으셔서 나의 무릎이 발가락 뒤쪽으로 오게 살짝 뒤로 보내주시고요. 무게중심은 나의 뒤꿈치 쪽으로 오게 됩니다. 여기서 양손을 가슴 위로 쭉 끌어올리면서 <laughs> 엉덩이가 너무 빠지지 않게 살짝 scoop해서 꼬리뼈가 안으로 들어갈 수 있게 해주시고요. 가슴이 많이 안 열려서 힘들으시면 괜찮아요. 살짝만 내리셔도 되고 혹시 가슴이 열리셨다면 머리 쪽으로 귀 옆쪽으로 올 수 있게. 무릎을 꼭 check up해 주세요. 발가락이 넘어지지 않게. 깊게 마시는 숨. 내쉬면서 살짝만 더 앉아주고 허벅지하고 허벅지 조여주시고요. 마지막이에요. 깊게 마셨다가 내쉬면서 손과 손 가슴 앞에 forward fold. 잘하셨습니다. 이것만 해도 땀이 날 거예요. <laughs> 마시면서 halfway.
내쉬면서 high to low chaturanga. 자, 차타랑가 하실 때 이제 무릎을 꿇고 할 건데요. 손바닥은 어깨 넓이, 무릎을 바닥으로 내려오고 앞으로 밀어주면서 6인치를 간 다음에 손을 접으세요. 팔꿈치는 나의 몸통 쪽으로 올 수 있게 접어주고 3, 2, 1. 발가락을 바닥을 내려주고 가슴을 들어주고 나의 쇄골뼈가 양옆으로 스마일하는 것처럼 넓게 펴질 수 있도록 허리를 너무 누르지 마시고 길쭉하게 척추를 펴준다는 느낌으로 엉덩이끼리 조여주고 3, 2, 뒷목 길게 1, 뒷다리 걸어주고 down dog. 깊게 마시는 숨, 깊게 내쉬는 숨. 자, 마시는 숨에 오른다리를 킥해서 다리는 flex를 유지해주고 힙이 뒤틀리지 않게 사각형을 유지해주세요. 손바닥은 바닥을 밀어주면서 다리를 킥, 무릎이 코에 닿게 척추를 동그랗게 말아서 low lunge. 발을 손과 손 사이에. 이게 한 번에 가능하지 않으실 테니까 다리를 이렇게 갖고 와서 움직여도 됩니다. 뒷다리를 돌려서 마시는 숨에 올라오세요. 전사자세 2번. 전사자세는 앞무릎과 발목이 직선이 될 수 있게 뒷다리는 살짝 돌려서 나의 힙이 열리는 걸 느껴보고 손은 T자로 보낸 뒤에 손바닥을 넓게 펴줘봅니다. 숨이 차오르고 가빠질 텐데 여기서 마음 정리 들어갑니다. 깊게 마시는 숨에는 척추를 길게 늘려준다는 느낌, 내쉴 때는 앞무릎을 살짝 더 접어주세요. 마지막. 마시는 숨에 척추를 길게 폈다가 내쉬면서 상체만 앞으로 앞으로 미끄러지듯이 허벅지와 허벅지를 조여주고 한 손은 나의 허벅지 위에, 왼손은 위로 올리는데 여기서 이렇게 쉬는 게 아니고요. 살짝만 댄다는 느낌으로 나의 손을 위로 끌어올려주면서 가슴이 열어지는 걸 한번 느껴보세요. 마시는 숨에 앞무릎 더 접어주고 오른손을 뒤로 보내서 하이파이브 하듯이 뒤로 보내주고요. 앞무릎을 접어주면서 나의 side body가 길게 늘어남을 느껴보고 왼손이 너무 이렇게 눌러지는 게 아니고 살짝쿵만 대어주는 거예요. 시선은 나의 손끝을 한번 쳐다보도록 합니다. 목이 너무 아프시면 바닥을 보셔도 돼요.
내쉬는 숨에 손을 한 손 한 손씩 내린 다음 high to low chaturanga. 무릎 내려오고 앞으로 갔다가 팔을 접은 다음에 <laughs> 마시면서 up dog 가슴을 길게 들어주고 내쉬면서 down dog. 마시는 숨, 내쉬는 숨. 자, 왼쪽 갈게요. 마시는 숨에 왼다리를 킥해서 다리는 flex 해주고 엉덩이가 뒤틀리지 않게 사각형을 유지해서 다리 킥. 무릎이 코에 닿게 등을 동그랗게 마른 다음에 low lunge. 다리가 멀었으면 당겨서 갖고 오시도록 하고요. 뒷다리 걸어서 올라옵니다. Warrior 2. 아까 말한 대로 앞무릎과 발목을 직선을 만들어 주시고요. 뒷다리는 살짝 돌려서 나의 엄지발이 살짝 안으로 들어올 수 있게. 손은 T자, 시선은 중지나 앞쪽을 쳐다보세요. 숨을 여기서 고르는데 나의 몸이 구겨지지 않게 척추를 길게 핀 다음 내쉬면서 앞무릎을 접어줍니다. 두 번만 더 있을게요. 마시는 숨에 척추를 길게 폈다가 내쉬면서 앞으로 앞으로 오세요. Extend side angle. 왼손을 나의 무릎에 살짝 쿵만 놓고 오른손을 하늘 높이 끌어올리면서 허벅지와 허벅지를 조여주고 시선은 천장을 쳐다봅니다. 마시면서 reverse warrior. 앞무릎 살짝 접어주고 side body 늘려주면서 시선은 손가락을 쳐다봐 주세요. 어깨 힘을 빼주고 천천히 내쉬는 숨에 손을 한 손 한 손 바닥에 갖고 온 뒤 다리를 뒤로 보내줘서 high to low chaturanga. 무릎 내려주고 앞으로 갔다가 팔을 90도 미만으로 접어서 마시면서 가슴 들어주고 up dog 엉덩이 조여주고 내쉬면서 downward facing dog. 마시는 숨, 내쉬는 숨. 두 번만 더 그렇게 할 거예요. 자, 이게 sunB flow인데 우리 두 번 한숨에 한 동작 부드럽게 같이 해봅니다. 할 수 있다. 천천히 마시는 숨에 손가락 쳐다보고 내쉬면서 앞으로 오세요. 마시면서 halfway 가슴을 밀어주고 내쉬면서 forward fold. 마시는 숨에 chair 양손을 머리 위로 쭉 끌어올린 다음 내쉬면서 forward fold 내려옵니다.
마시면서 halfway 척추를 길게 내쉬면서 high to low chaturanga. 오늘 몸이 되는 만큼 하세요. 마시면서 up dog 가슴을 들어주고 무릎은 내려오세요. 내쉬면서 downward facing dog. 마시는 숨, 내쉬는 숨. 마시는 숨에 오른다리를 올려서 킥. 내쉬면서 무릎이 코에 닿게 등을 동그랗게 말아서 다리를 손과 손 사이에 놓고 low lunge. 뒷다리 돌리세요. 올라옵니다. 마시면서 크게 warrior two 전사 자세 2번. 마셨다가 내쉬면서 extend side 한 손 허벅지 왼손 하늘 높이 올려서 가슴 들어줬다가 마시면서 reverse 뒤로 하이파이브 해주고 <laughs> 내쉬면서 high to low chaturanga. 차타랑가가 힘드시면 high plank에서 버티셔도 됩니다. Down dog. 마시는 숨, 내쉬는 숨. 마시는 숨에 왼다리 킥. 무릎이 코에 닿게 등을 동그랗게 말아서 low lunge. 뒷다리 걸으세요. Warrior 2 올라오세요. 마시는 숨, 내쉬면서 extend side. 시선 하늘 높이. 마시면서 reverse. 내쉬면서 high to low chaturanga. Up dog. 가슴 들어줬다가 엉덩이 조이고 내쉬면서 downward facing dog. 마시는 숨에 척추 길게 내쉬면서 나의 뒤꿈치를 바닥으로 살짝 밀어주세요. 우리 마지막 한 번 남았어요. 한번 집중해서 제대로 해볼게요. 마시는 숨에 손가락 쳐다보고 내쉬면서 앞으로 오세요. 마시면서 halfway. 내쉬면서 forward fold. 마시면서 chair 천천히 앉았다가 <laughs> 내쉬면서 forward fold 내려옵니다. 마시면서 halfway 가슴을 밀어줬다가 내쉬면서 high to low chaturanga. 마시면서 up dog 가슴을 쭉 들어주고 내쉬면서 downward facing dog. 마시는 숨, 내쉬는 숨. 마시는 숨에 오른다리를 쭉 끌어올린 다음 내쉬면서 low lunge. 마시면서 올라오세요. Warrior two. <laughs> 마셨다가 내쉬면서 extend side. 마시면서 reverse 손 뒤로. 내쉬면서 high to low chaturanga. 무릎 내려오고 손은 어깨 넓이. Up dog 가슴을 들어줬다가 내쉬면서 down dog. 마시는 숨, 내쉬는 숨. 마지막 사이드예요. 마시며 왼다리. 무릎이 코에 닿게 등을 동그랗게 low lunge. 마시며 올라오세요. Warrior 2. 마셨다가 내쉬면서 extend side. 시선 천장. 마시면서 reverse. 내쉬면서 <laughs> high to low chaturanga. 마지막이에요. Up dog. 가슴을 들어주고 뒷목 길게 내쉬면서 down dog. 마시는 숨, 내쉬는 숨. 두 번만 더 그렇게 코로 마셨다가 입으로 뱉으세요. 마지막. 내쉬고 천천히 손가락 쳐다보고 앞으로 걸어서 앉아보세요. <laughs> 네, 잘 하셨습니다. 시간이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Sun A, Sun B였습니다. 제가 한 건 파워요가 버전의 Sun A, Sun B 기초 요가였고요. 질문 있으시면 저한테 댓글 남겨주시고 이 자세만 꾸준히 계속 반복해도 운동의 효과 그리고 요가의 효과도 잘 보실 수 있을 겁니다. 혹시라도 이게 쉬워지면 저와 함께 1시간짜리 요가 하실 분들은 제가 링크 걸어놓을 테니까 그쪽으로 오시고요. 그럼 전 다음 주에 오고요. 안녕! 다음에 또 봐! 까불언니! 까불이 언니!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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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